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투자의 성질을 오늘 말씀드릴 건데 과거 2013년부터 2019년, 20년까지 엄청났고 지금도 투자자들이 많이 가는 곳이 고양시 덕양구, 화정 그리고 행신입니다. 그 중에서도 화정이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소액 투자, 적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는 화정에 대해서 자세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곳이 여의도고요. 지금 동그라미 치고 있는 곳이 광화문입니다. 덕양구 화정 같은 경우 제가 왼쪽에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곳이 화정입니다. 호재도 많고 늘상 투자, 갭투자 얘기하면 나오는 곳이에요. 입지적으로 시청 기준으로 13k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서울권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 이 화정입니다. 그리고 또 특징적인 것은 일산 여러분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고양시 일산보다 서울에 더 가까이 있는 것이 화정입니다. 이 정도면 입지적으로 아주 괜찮다고 볼 수 있죠. 일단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 화정에서도 오늘 보는 곳은 이 별빛마을이에요. 별빛마을을 집중적으로 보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아참, 가격 얘기하려고 했는데 별빛마을 대장인 청구현대 7단지가 32평이 7억 정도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7억 된 거죠. 그리고 그 밑에 별빛마을 8단지 같은 경우 투자자들이 정말 많이 찾는 곳이죠. 20평이 3억대 중반입니다. 특징적인 것으로는 매매가가 3.4억인데 전세가가 2.1억이기 때문에 별빛마을 7단지는 1.3억에서 1.5억. 부동산에서 이 정도면 소액 투자인 거잖아요. 수도권에서 소액 투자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고양시 덕양구 화정의 별빛마을 8단지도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의 흐름은 이 왼쪽 아래 봐주시면 2020년 2억대였던 게 4억 5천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가격이 떨어져서 다시 3억 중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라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가 있지 않나. 왜냐면은 최근 들어서 실거래가 일어나면서 가격이 조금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이죠. 그 외에 화정 별빛마을에서 특별히 추천드릴 아파트가 또 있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거. GTX 3호선 경의중앙선이 지나가는 이 대곡역을 관심 갖고 보셔야 되는데 왜 이게 별빛마을이랑 연관이 있냐면은 대곡역 자체가 지금 스카이뷰로 보면은 다 논밭이잖아요. 개발할 수 없는 개발 제한구역이었는데 이곳을 이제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주거와 업무가 대곡역에 동시에 들어오는데 이쪽에 업무시설 일자리가 들어오면은 그 배후 주거지가 바로 화정 별빛마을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지도로 돌아와서 지적도 메뉴로 보면 대곡역 주변이 개발할 수 없는 땅들이죠.
여기에 업무시설들이 막 들어오면은 이 상주 인구 여기가 약 60만 평 된다고 하는데 이 상주 인구들이 화정 쪽 별빛마을 쪽을 거주지로 선택하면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화정은 스케일 자체는 작지만 참으로 잘 만든 게 화정 중심에 이 상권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임장 갔다 왔는데 정말 활발한 상권이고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상권을 주변으로 아파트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서 상권 이용이면 이용, 학원이면 학원, 학교면 학교 이런 식으로 굳이 딴 지역으로 가지 않아도 이 안에서 웬만한 게 다 소화가 된다는 거고요. 이 상권 안쪽에는 여러분 동네에 이마트 있나요? 이마트가 있고요. 아, 있다고요? 그러면 여러분 동네에 롯데마트 있나요? 롯데마트 있고요. 그러면 여러분 동네에 세이브존 있나요? 세이브존? 이 화정에는 정말 저렴하게 쇼핑할 수 있는 세이브존도 있습니다. 그 외에 CGV가 있고 화정역 광장에 가면은 신촌에 온 것 같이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화정 극찬론자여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가보시면 정말 살기 좋습니다. 그리고 화정역은 더블 역세권이 되는 초특급 호재가 있는데요. 고양시청역에서 출발하는 고양 은평선 고은선입니다. 이 고은선이 화정역을 통과해서 쭉 따라가 보면 새절까지 갑니다. 새절역. 근데 이 새절역에서 이게 끝나지 않고 서부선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거는 서부선이죠. 서부선 새절역이 신촌 핵심 업무지구인 여의도, 이게 서울대까지 연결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요. 화정이 여기쯤 있는 겁니다. 화정역에서 핵심 업무지구 여의도까지 쭉 연결이 되는 특급 호재 고양 은평선, 고은선 플러스 서부선 콤비네이션입니다. 부동산 호재 중에 최고는 직주 근접 교통 호재인데 이 화정역이 살기도 좋으면서 교통까지 좋아진다. 그리고 별빛마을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 호재가 또 있습니다. 이쪽이 신축 아파트가 리모델링 돼서 쭉쭉 들어온다면 대곡역세권 개발의 호재, 신축 아파트의 호재, 더블 역세권 여의도로 직주 근접이 되는 교통 호재까지 받는 아주 특별한 곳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슈로는 옆에 쪽에 창릉 신도시가 만들어지잖아요. 이 고양 창릉 신도시가 화정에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이것 좀 궁금하시잖아요. 이런 이야기랑 별빛마을의 아주 특별한 추천 아파트 이야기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제가 제대로 분석을 해놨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화정과 비교되는 단지까지도 화정의 투자 가치, 미래 가치에 대해서 더욱 자세히 설명을 해놨고, 이 별빛마을 아파트들 7단지, 8단지, 9단지, 10단지 분석까지 제대로 해놨습니다. 저는 땅땅 무슨 땅이었고요. 고정 댓글에 화정 아파트 분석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